롯데마트 완전 가고 싶어. 아빠, 나 이거 사고 싶어. 이거 사고 싶어.
그거? 이거 물로 싹 지우는 토섬이 그리긴 해?
알잖아. 아, 나 이거 살래.
진짜 그거 사고 싶어?
아니?
생각해봐, 예린아.
안 사.
<laughs> 예린아, 다시 골라봐. 예린아, 하나 더 골랐어?
응. 아니.
좋아? <laughs> 빨리 골라.
핸드폰 싫어. 어? 안 싫어. 알았어. 귀엽다. 칼 가는 거 얘네들은 왜 다 자?
하루 종일 같이 있어서 심심한가 봐.
귀엽다.
응.
쟤.
응. 하나 봐, 점수.
그래서 장사하고 있다. 몇 가지 종류가 있어.
이거, 이거 젤리 만드는 거야?
응?
젤리 만드는 거야?
어. 몇 가지 종류가 있어, 아빠?
와. 이거 열여덟, 이십 가지.
이십?
어.
종류 되게 많네.
이거 예린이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조금,
이건 아빠랑, 이거 아빠랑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빠랑 아니면 엄마랑 같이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안 사 너무 어려울 것 같아. 너무 많아.
어, 되게 어려울 것 같지?
응.
이거는 조금 어렵겠다.
그러면.
근데 예린이가 처음에만 갖고 놀다가 안 갖고 놀았잖아.
응.
이거는 계속 갖고 놀 거나? 이거는 인형이 아니라서 가만히 각, 거- 그 자리에 있는 거잖아. 이- 그리고 예린이 집에 이거 막 싹둑싹둑 써는 것도 있었잖아. 당근이랑 이런 거. 근데 이거를 갖고 놀래나, 예린이가? 집에도 있는 거 안 갖고 노는데?
집에 있는 게 더 좋은 거거든 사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예린이가 이걸 사고 싶으면 사도 돼.
뭐야, 이거 만드는 거야?
이거 그냥 이렇게 끼면 땡이야.
아닌데?
응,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이거 아빠가 만들어주면 땡이야.
아빠 이렇게 붙이고 이거 놓고 이거 놓고 그리고 이것도 끼고 이것도 끼면 끝이야?
어, 만드는 거는 아빠가 할 건데 예린이가 이거를 잘 갖고 놀 수 있을래나?
아빠, 나 이거 세 개만 세 개만 끼워주고 아빠가 꽉 끼워줘.
예린이 이거 살 거야? 갖고 놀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면 요것만 사면, 요것만 살 거야? 이거는 비싸서 다른 거는 포기할 수 있어, 예린이가?
응.
이렇게?
이건 얼만데?
이거 두 개.
이거 얼마야 근데?
이거?
아니 이거.
이거는 몇천 원이고 이거는 육만 원짜리야. 육만 원.
근데 이건 얼마야?
이거는 이천 원.
이천 원?
어, 나 그러면 이거 사자.
응?
<laughs> 가자.
내 것만 들어줘.
어. 우와.
무겁지 않아?
어?
나 집에 가서 좀 쉬고 싶어.
좀 쉬고 싶다고?
어.
여기서 밥만 먹고 가자.
아!
밥만 먹고 가자, 밥만.
선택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영수증을 출력하시겠습니까?
오, 우와! 어, 이거 봐.
얘도 눈 감아지네.
응.
예린아,
응.
선물 사서 좋아요?
네.
<laughs>
그럼 세 명이서 시켜야 되나? <laughs>
세 명이나 시켜야 돼?
응.
너무 많잖아.
아, 얘는 아직 애기라서 피부가 진짜 이렇게 하지? 그치?
응.
아, 얘 오늘은 씻지 말자. 내일도.
진짜 쬐끄만해. 야!
아니, 오빠가 있어.
아빠가 했어?
응. 맛있었어?
멋있었어요.
썬디는 내가 전문이지.
마지막 장 맞추기가 남았는데 해낼 자신 있죠?